오늘 새벽 여섯 시 반쯤 시흥시 정왕동 시화공단에 있는 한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한때 대응 이 단계를 발령하고 진화 작업을 벌였는데요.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시흥 일대 재난문자가 발송되는 등 소동을 빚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커먼 연기가 하늘을 집어삼킬 것 같이 치솟습니다. 소방대원들은 불길을 잡기 위해 쉴 새 없이 물을 뿜어댑니다. 이십이일 새벽 여섯 시 반쯤 시흥 정왕동 시화공단 내 이 층짜리 공장 건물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난 공장은 철골 구조로 공구정비와 냉난방기 제조 등 일곱 개 업체가 모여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공장 중간에서 이제 불이 나기 시작해서 점점 커져서 어, 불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도 다행스럽게 옆 공장으로 퍼지진 않아서 예, 소방관분들이 빨리 화재 진압을 해주셔서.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십삼 분 만에 대응 단계를 이 단계로 격상해 화재 진화에 나섰고, 큰 불길은 불이 난 지 한 시간 반 만에 잡혔습니다.
네, 공육 시 삼십 분부로 신고 접수가 됐고요. 공육 시 사십삼 분에 대응 이 단계 발령해서 선제적 대응했습니다. 차량은 오십팔 대, 소방 인력은 백오십여 명으로 화재 진압했습니다.
불이 나자 시흥시도 인근 주민들에게 재난 문자를 발송하고 안전사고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소방당국은 현재까지 확인된 인명피해는 없다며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규모를 조사한다는 방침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